원목사와 성경읽기 욥기 십구 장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욥기 십구 장 함께 읽겠습니다. 욥기 십구 장은 빌닷의 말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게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나에게만 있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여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여러분, 참, 욥의 이 대답을 보면요, 욥이 참 <laughs> 진짜 힘들겠구나. 여러분, 지금 상황은 욥은 절망이에요. 소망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답답해요. 너무 안타까운 상황인데 이 빌닷의 공격을 통해서 다시 욥이 또 어떤 걸 더 느끼냐면, 그렇죠? 이제 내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지금 나도 힘든데 또 괴롭혀요. 말로. 말로 나를 짓부수여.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여러분, 견디기 힘든데 계속 말로 때려버리면, 아, 그때 그 느낌이, 아, 모르겠어. 이런 느낌 아닐까. 그런 욥이 지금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집 부수기를. 말로 나를 집 부숴버리는, 부셔버리는 거예요. 위, 누가? 친구들이 와서 위로한답시고 와서, 여러분, 우리가 혹시 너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말로 집 부수지는 않을까. 참, 정말 또 때로는 어, 이게 목회를 하다 보면은 내 마음에 안타까운 게 있잖아요. 아, 좀 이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래서 나도 모르게 좀 강하게 좀 이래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복을 만다라고 할 때마다 사실은 속에 있는 찬바람이 샥 불어요. 아차, 내가 또 잘못하고 있는 것 같구나. 이게 솔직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 같은 마음이 있나 봐요. 아, 저 사람이 욕만 탁 하면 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꾸 말로 <laughs> 때리는데, 아, 정작 우리 성도, 제가 아무리 목사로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쉽지 않았을 건 생각이 듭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느낌은 그래요. 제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아차 싶을 때가 진짜 의외로 많아요. 내 영혼 속에 아차, 아차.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말하는 저를 보면서 오늘 욥기에 나와 있는 세 친구와 욥의 지금 논쟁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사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욥을 위로한 것은 진짜였고, 욥을 위로하려고 어떤 고난에서 헤쳐보려고 욥에게 어떤 좋은 권면을 하려고 했던 것도 분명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하다 보니까 욥의 마음을 짓부숴버리는 말이 되고 말하죠. 욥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가 열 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그러니까 욥은 학대를 당한 느낌이죠. 학대. 그들의 공격하는 모든 것들이 학대를 하는 느낌. 그러면서 자, 그래, 내게 허물이 있다 하자. 근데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솔직히. 아, 그래, 내게 허물이 있어. 근데 그 허물이 나에게만 있어, 나에게만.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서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한다. 내가 수치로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면 해. 근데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한다. 사실 이 모든 고난, 고통, 너희가 모르는 하나님께로 온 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온 거야. 나도 뭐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하나님께로 온 거야. 그러면서 욥이 자기의 성 고통을, 자기의 그 당하는 것을 털어놓죠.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당하는 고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인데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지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누가 하나님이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에 길에 어두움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허르시니 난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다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하나님의 군대가 일찍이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욥이 고통스러우면서 하나님이 하신 줄 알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향해서 답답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원망과 하소연, 불평의 말이 쏟아놓는데 하나님이 내 길을 막으셨다. 내 앞에 어둠을 두셨다. 정말 하나님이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시고 내 앞에 어둠을 두시고 영광을 거둬가시고 머리를 벗겨버렸다. 사면으로 나를 헐어버리시면 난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부터 뽑으시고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뿐만 아니라 군대가 일찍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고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이런 느낌으로 나를 친다고 내가 느끼면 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여러분, 여러분 인생 앞에 사람이 막아놓자고 하나님이 길을 막아버려서 못 가게 가지마. 그리고 어둠을 내 길 앞에 놓았어요. 내가 볼 수 없어요. 어디로 간지를 모르겠어요. 그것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영광, 내 머리 쓴 모자를 벗겨버리세요. 얼만큼 슬플까? 그것뿐이 아니죠. 사면으로 하나님 나를 헐어버리세요. 오른쪽으로 치고 왼쪽으로 치고 앞에 치고 뒤에 치고 내 희망을 나무부터 뽑아버렸어요. 이런 느낌이 있는 욥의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정말 답답한 고백, 이게 고난당한 자의 마음, 심정이라는 거죠. 그뿐이 아닙니다. 더 힘든 것이 있죠. 또 힘든 것. 그렇죠. 십삼 절이니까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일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같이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에 자식들도 나를 가련히 여기는구나. 어린아이까지 나를 업신여기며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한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구나.
나의 친구야, 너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여러분, 욥이 정말 힘든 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사람이 힘들고 어려움을 당하고 시련을 당할 때 또 하나의 문제, 더 힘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고독이라는 거예요. 자기 친구, 자기 주변의 모든 사람이 다 떠나버리는 고독, 낯선 느낌, 아무도 나의 곁에 있지 않은 낯선 느낌, 나를 다 버린 느낌, 이거를 욥이 지금 말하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아주 심각한 말을 하죠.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자식 다 죽었지만 내 허리 자식도 나를 가련히 여기는구나. 여러분, 그래도 아내는 자기 곁에 있는 제일 가까운 자인데 아내까지도 뭡니까? 내 숨결을 싫어해요. 여러분, 내가 사람들에게 싫어서 버림받은 느낌, 이 고독의 느낌이 사실은 가장 인간에게 견디기 힘든 느낌이거든요. 다 나를 떠나고 나를 버리고, 아니 이것도 괜찮은데 나를 싫어해요. 내 원수가 돼요. 나를 쳐요. 그래서 욥이 뭐라고 지금 친구들에게 부탁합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의 친구야, 좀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다오. 함이 나를 쳤어. 네가 어찌하여 근데 나를 박해하니? 지금 내가 있는 이 처지, 이 형편으로도 너에게 부족하니? 내가 더 죽어야 되겠니? 하, 이게 고통과 고난 속에 진짜 어려운 사람들의 신음 소리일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욥이 끝나는가? 아니에요. 왜 욥을 의인이라고 하면서 욥기서가 왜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었는가? 이 정도 말했으면 절망, 완전히 끝났을 것 같은데 욥은 다시 그 속에 믿음의 고백이 있어요. 우리 한번 그것을 읽겠습니다. 자, 이십삼 절 이하에 보니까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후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네 맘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넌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욥이 참 이런 부분이 욥기서정 주옥 같은 부분이죠. 욥은 자기의 모든 말이 책에 기록되어지고 남겨져 있기를 원하고 철필로 영원히 새겨져 있기를 원합니다. 왜? 하나님을 고백하는 고백이 있거든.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나를 속량할, 나를 구원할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위대한 신앙 고백이죠. 욥의 그 고통 속에서도 정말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구속자 되심을 선포하는 것. 절망이잖아요. 불쌍히 여기달랄 수밖에 없는 고통과 원망, 고독의 그 절망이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욥은 아주 놀랍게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고 언젠가 그가 땅에 설 것이다. 그뿐이 아닙니다. 이십 절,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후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아십니까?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하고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여러분, 신학자들은 이 말은 욥이 부활신앙이다. 부활의 신앙. 가죽이 벗김을 당하고 보니까 사람이 죽는 것을 의미하는데 죽은 다음에도 하나님을 본다는 육체 밖에서 죽은 후에 우리가 혼이 떠나면 육체 밖이잖아요. 이 부활의 신앙. 다시 한번 볼까요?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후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그렇죠? 욥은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어요. 이게 욥기의 아주 멋있는 놀라운 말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근데 너희는, 응?
너희는 너를 어떻게 칠까? 그리고 너희 모든 죄악의 뿌리가 너희 고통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야, 칼을 두려워해 심판자 있는 줄을 알아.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구속자가 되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죽어도 맞이해 주실 거야. 나는 반드시 죽어도 다시 살아서 하나님을 볼 거야. 비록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고 너희가 보기에 정말 지독스럽게 나쁜 놈이하고 너 같은 놈은 망해야 된다고 그렇게 저주를 퍼부는 말을 듣고 내가 지금 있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어. 하, 참. 욥기 십구 장은 이 욥의 대답을 통해서 욥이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어떤 것을 하나 붙잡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욥기 십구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